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 아마존. 아마존. 아, 아, 머리, 머리 젖어요. 젖어요. 신발, 아, 이제. 옷따 젖어요. 젖어요. 좋아, 좋아. 여기, 지금 사람을 위해 이렇게 붙어서 아, 찍어야 돼. 머리 <laughs> 젖어요. 위로, 아래로. 따 젖어요. 위로, 아래로. 아마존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근데 생각한 것보다 많이 타진 못했어. 솔직히 티가 진짜 시간 많이 잡아먹었다 재미는 솔직히 인정인데. 그 시간이었어. 호로 <laughs> 호로 호러... 아, 싫어. 아니 아니 호로 티익스프레스도 타고 싶은데. 아, 맞아 맞아. 싫다고요? 그럼 타지 마요. 아 아니요, 아니요. 나 호로메이즈 말하는 줄 알았어. 에휴 물 보인다. 화화화화화 <laughs> 화. <laughs> <laughs> 그래도 금방 들어왔네. 어, 빨리 예! 타고 아 시간 되면 호랑도 타고 갑시다. 자 그래서 이 선생님들께 선물 드리고 우리 기다리기 지루하신 선생님 여러분들 위해서 아마도 내 댄스 한번 주목하는데요. 릴레이 아 탑니다. 릴레이 탑니다. 한발아왔어와아아아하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이 이! 아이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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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와우 아아아아아아아아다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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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마존 시작했으면 끝입니다. 우리 부부장 다 보입니다. 우리 아마존의 레전드와 함께 하니다 우리 아마존 국장님 한번만 나와줄게요 우리 아마존 국장님 한번만 보여주세요. 아마존 국장님! 어, 시민들 기다리고 계십니다. 과장입니다. 여기 뒤에 아마존의 면세점입니다. 이 얼굴을. 이얼굴 이제 마지막 인사. <laughs> 안녕. 안녕 안녕 네, 이 얼굴로 돌아올 수없겠 <laughs> 하고 옵시다. 바이바이 자, 소주 빼기만 애아 있는데 안되는데안되 여러분, 우리 혜인이 엉덩이 좀 보세요. 야, 여기서 좋었어다 좋았어. <laughs> 다 좋았어. 혜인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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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는 빨이 다졌습니다요. <목소리> 춰 주시죠? 아, 뭐야 끝나버렸어. <목소리> 호러 티 익스프레스를 타러 다시 왔습니다. <목소리> 아 과연 호러는 뭐가 다를 것인가? <놀람> 이게 진아 나... 아... 왜? 나왜 기름찌개 나오지? <웃음> 아아 <웃음> <이러면 끝나고 웃음> 우리가 실제로 기름이 올라왔을 거 물이야, 아니 물? <laughs> 물? 아마 <오유는 웃음> 물? 아마 물? 아마 물? 아마 물? 아마 물? 아마 물? 봐마 물? 우리가 T 엑스프레스를 세번탈 줄은 정말 몰랐어요. 몰랐어요. <laughs> 와우. 어. T 스 사실 소감이 어떠세요? 완전 전쟁. <laughs> 타러 오세요. 꼭꼭꼭 그냥 밤에 타세요. 밤에 타면 더더 더 무서워. 그게좀 추워. 와서. 지금 와서. 지금 여기 오라고? 아니 아니, 딱 그거. 그 시즌에? 호러, 아, 할로윈 시기 때. 진짜 세번탈줄몰랐다 네. 오늘은 계속 운이 안 좋네요. <laughs> 폭죽 노래 때문에 20분 더 기다렸어요. <laughs> 진짜 완전 좀비 나올 것만 같아요. 그니까 어, 너무 서워요 지금 다 정리하고 있어요. 이제 저희도 가야죠. 아쉽다. <laughs> 진짜 아쉽다. 와. <laughs> 어. 저희도 가야 돼요. 진짜 텅텅 비었다. 이제 저희는 집에 갑니다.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어, 마감까지 있었어요. 마감까지 함께한 에버랜드, 안녕! 나가라고 하 안녕, 에버랜드.